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공간하우스입니다. 오늘은 설치를 하러 왔습니다. 설치 장소는 충북 괴산의 신축 주택을 짓고 있는 곳에다가 설치를 합니다. 그래서 집 마당을 비춰줄 수 있는 가로등을 두 개를 설치합니다. 한 곳에는 흰 색깔 4m, 헤드도 1200W, 한 곳에는 블랙으로 3m, 헤드도 사각 1000W 이렇게 설치를 할 예정인데 오늘도 멋지게 한번 설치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땅을 파주겠습니다. 이제 땅이 얼기 시작하면은 설치하는 시간도 얼마 안 남았습니다. 빠르게 설치해 가지고 올겨울 우리 태양광 가로등으로 따뜻한 분위기를 낼 수 있는 정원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제 땅을 다 팠고 이때까지 기초석이 다 땅속에 묻히고 기둥까지 덮어 가지고 흙으로 묻고 해서 설치를 했는데, 오늘 고객님께서는 이 땅 전체에다가 흙을 조금 더 까신다 하셔가지고 기존에 설치하는 것보다 약간 높이 설치합니다. 기초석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기초석이 없으신 분들은 시중에 구하기 힘들기 때문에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매립앙카라는 부속이 있습니다. 매립앙카 기초 철근에다가 시멘트를 부어서 이거와 똑같은 역할을 할 수 있는 기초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수평 잡아주고 시멘트까지 부어 보겠습니다. 자, 이제 분리형 가로등 기둥을 조립 한번 해보겠습니다. 설치할 제품 블랙 3m, 흰색 4m입니다. 이렇게 두 가지로 조립할 거고 조립 방법은 같습니다. 맨 밑에 기둥을 꺼내면은 114mm짜리 두꺼운 판이 있습니다. 요게 제일 밑에, 두 번째로 긴 부분이 두 번째 단, 그리고 여기 숫자로 2라고 적혀 있습니다. 두 번째 단을 꼽으시면 됩니다. 손으로 한번 꼽으시고 위에서 아래로 수직으로 타격해 주시면 됩니다. 바닥이 무르면은 타격이 잘 안 되고 단단한 곳에서 타격을 하셔야지 꽉 물게 됩니다. 근데 이제 바닥이 흙바닥이라면 위에 합판을 대고 망치로 타격을 하면 이 기둥이 촉촉촉 위에서 아래로 들어가서 물게 됩니다. 고정해 보겠습니다. 한 5번 정도 수직으로 내리치면은 꽉 물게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 단도 숫자 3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구멍이 나 있는 부분이 맨 위로 가게끔 해서 꼽아 주시면 됩니다. 3m부터는 사람 손이 안 닿기 때문에 사다리나 계단을 이용하셔서 우선적으로 손으로 있는 데까지 꼽고 사다리에 올라서서 위에서 아래로 타격, 손으로 만져보면서 어디까지 들어간지 체크해 주시고 꽉 물었습니다. 이렇게 조립이 끝났습니다. 진짜 조립하는데 한 3분 정도 걸리고 간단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조립된 기둥을 들고 이동해 주겠습니다. 기둥을 들고 이동하실 때는 항상 조심해서 주변에 사람이 없는지 잘 체크해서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기초석 묻어 놓은 곳에다가 쫙 놓아 주겠습니다. 수평은 저희가 꽉 잡아 놨고 고정만 해주면 됩니다. 와샤, 스프링 와셔, 그 다음에 너트, 이러한 순으로 체결해 주시면 됩니다. 항상 설명드리는 22mm짜리 스패너나 복스알 준비하셔가지고 쪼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돌아가면서 삥 둘러서 하지 말고 이제 대각선으로 여기 쪼고 여기 쪼고 쪼고 반대편에 또 쪼고 이렇게 삥 둘러가시면서 쪼으시면 됩니다. 이제 UFO 가로등 상부등을 조립할 겁니다. 오늘은 1200W 원형 하나, 사각 1000W 흰빛 하나 이렇게 조립을 할 건데 커버 벗기시고 나사 봉지는 딱 하나 들어 있습니다. 동일한 나사 6개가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여기다가 나사를 그대로 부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둥과 고정되는 부분에 3개, 상부등에 고정되는 부분 3개 나사 꽂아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상부등에 고정되는 부분에 또 나사 3개. 동봉되어 있는 육각 렌치를 사용하시면 되기 때문에 별도의 공구 준비 안 하셔도 됩니다. 자, 나사 3개를 돌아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쪼아주겠습니다. 남성분들 간혹 너무 힘이 세셔가지고 이렇게 너무 세게 쏘아다가 이 아예 밑에 잡고 있는 쇠를 터트리시는 분도 있어요. 너무 강하게 하지 마시고 어느 정도 돌아가는데 안 돌아간다, 다 쪼아지신 겁니다. 자, 이렇게 원형 1200W UFO 가로등 조립이 끝났습니다. 자, 이제 또 사각 1000W를 해볼 건데 여기도 동봉된 나사는 딱 한 봉지밖에 없습니다. 그대로 나사를 풀어주겠습니다. 기둥과 고정되는 부분에 옆면에 나사 3개, 상부등에 나사 4개, 여기는 개수가 좀 다릅니다. 옆면에 짧은 나사 3개 고정. 자, 그리고 상부에 나사 4개. 동봉된 육각렌치를 사용하시면 되고, 원형이나 사각이나 헤드 부분 잡아주는 곳에 나사 꼽고, 그 다음에 옆면에 나사 꼽고, 그래서 기둥에다 고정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요 조립된 UFO 등을 기둥에다 한번 얹어 보겠습니다. 사각은 기울어져 있지 않고 모듈이 평평하기 때문에 어떠한 각으로 나갈지 모양만 잡아주시고 동봉된 육각 렌치를 활용해 가지고 쪼아주시면 끝입니다. UFO 가로등 1200W는 제일 낮은 쪽이 남쪽을 향하게 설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싹 방향 잡아주고 쪼아주겠습니다. 사다리 탈 때는 항상 조심해서 쫙. 자, 이렇게 육각 렌치를 활용해서 고정만 하면은 태양광 가로등 설치 끝입니다. 오늘도 열심히 잘 설치해 봤는데 풀 샷 한번 보여드리고 야간 점등 영상까지 쫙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 6시 20분입니다. 6시 20분만 돼도 이제 굉장히 어둡고 한겨울이 왔다는 게 새삼 느껴집니다. 지금 저희가 와서 다시 점등되어 있는 거 보고 꺼보기도 하고 켜보기도 했는데 지금 4m 기둥 기준으로 제가 한번 움직여 보겠습니다. 1, 2, 3, 4, 5, 6, 6m 정도까지는 직접적으로 빛이 가고 7, 8, 거의 뭐 한 10, 12, 3m까지, 거의 12, 3m까지 불빛이 멀리 지금 갑니다. 이 UFO 가로등 1200W는 높이가 4m 정도 되는 높이에 설치하는 거 권해드리고 빛이 굉장히 밝고 멀리 가기 때문에 항상 추천드리는 가로등입니다. 제가 한번 꺼보겠습니다. 꺼보게 되면은 진짜 칠흑같이 어두운 상태입니다. 근데 지금 제가 다시 또 켜면은 지금 건설 중인 집 앞, 그 다음에 저 앞에 차길이 또 있습니다. 차가 들어올 수 있는 입구까지도 빛이 나갑니다. 그래서 정말 괴물 정도의 밝기를 가지고 있는 UFO 가로등입니다. 오늘도 밝기 멋지게 나가는 거 한번 보여드렸고 설치도 열심히 한번 해봤습니다. 언제든지 설치 같은 거나 정원등이나 가로등 문의 있으시면 전화 주시면 항상 상세하게 답변 드리고 설치 주문도 주시면 열심히 합니다. 저 진짜 열심히 합니다. 항상 관심을 많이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설치 잘 해봤고 이상 충북 괴산에서 공간하우스였습니다.